여러분의 지갑 속 돈이 녹아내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가장 위험한 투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투자입니다. 이제 투자는 부의 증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10년 전에는 분명 10,000원 한 장으로 꽤 괜찮은 식사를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 돈으로 커피 한 잔 사 마시기도 버거워진 현실 말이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끝없이 치솟는 이 기가 막힌 상황. 우리는 이걸 그저 물가가 올랐다라고만 생각합니다. 오늘 부의엔진에서는 이 현상의 진짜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화폐 가치 하락입니다. 당신의 지갑 속에 든 10,000원짜리 지폐가 마치 뜨거운 햇볕 아래 놓인 얼음 조각처럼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다고 말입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저 시간이 흐른 것뿐인데 당신의 돈은 끊임없이 그 구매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히고 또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매일같이 재산을 약탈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현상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제 시스템 속에서 10년마다 유동성이 거의 두 배로 팽창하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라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당신의 돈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녹아내릴 것이라는 섬뜩한 경고입니다. 평생을 열심히 일해 모은 소중한 자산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가만히 앉아서 그 가치를 잃어버리는 시대. 과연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위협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거대한 화폐 가치 하락의 파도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나아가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생존 전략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우리의 구매력을 지키고 미래를 확보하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전략, 바로 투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투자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쫓는 투기가 아닙니다. 길목을 지키고 복리의 마법을 믿으며 변동성을 친구 삼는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제 부의엔진 속으로 뛰어들어 우리의 자산을 지킬 지혜를 함께 찾아봅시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거대한 수영장을 상상해 보세요. 이 수영장은 돈의 총량을 의미합니다. 이 수도꼭지에서는 쉬지 않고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옵니다. 이 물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동성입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정부는 경기 부양을 위해 혹은 금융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이 수도꼭지를 더 세게 틀곤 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수영장에 물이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물이 귀했으니 한 바가지의 가치가 높았겠죠. 하지만 물이 넘쳐 흐르기 시작하면 한 바가지의 물은 더 이상 귀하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우리 돈의 가치도 정확히 이와 같습니다. 10년마다 유동성이 두 배로 팽창한다는 것은 이 수영장의 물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난다는 뜻입니다. 돈의 양이 늘어나니 돈 자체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지갑 속 10,000원이 10년 전의 10,000원과는 다른 가치를 가지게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 은행 예금에 넣어둔다고 해도 이 유동성 팽창의 압력 속에서 여러분의 돈은 그 구매력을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잃어가고 있습니다.
마치 모래시계의 모래가 쉬지 않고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이 현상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먼저 체감하는 것은 바로 물가 상승입니다. 집값이 오르고 장바구니 물가가 치솟고 외식 비용이 부담스러워지는 모든 현상이 이 유동성 팽창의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월급은 그대로인데 생활비는 계속 늘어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 이건 단순히 기업들이 이기적이어서가 아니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근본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 유동성은 특정 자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 자산 가격을 폭등시키기도 합니다. 부동산, 주식, 금 등 실물 자산의 가격이 오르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이 그 자산을 더 많이 사서가 아니라 넘쳐나는 돈들이 갈 곳을 찾아 그곳으로 몰려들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 돈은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산으로 흘러들어가는 것이죠. 결국 현금을 그대로 쥐고 있다는 것은 이 보이지 않는 도둑에게 내 재산을 고스란히 내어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너무 비극적으로만 이야기했나요? 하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외면하는 것은 눈 감고 귀 막고 폭풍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고 이 흐름에 역행하지 않으면서도 우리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아니 오히려 불려나갈 수 있는 전략을 함께 탐구해 봅시다. 이 거대한 유동성의 파도를 오히려 우리의 돛으로 삼는 지혜로운 방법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생존 전략, 바로 어항 전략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혹시 낚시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낚시꾼은 물고기가 많다고 소문난 곳에 가서 낚싯대를 들이웁니다. 하지만 어항 전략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물고기를 쫓아다니지 않습니다. 대신 물고기가 언젠가 지나갈 길목에 미리 어항을 놓아두는 것이죠. 시장을 쫓아다니는 투자는 마치 물고기를 쫓아 이리저리 헤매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저 주식이 좋다 하면 저쪽으로 몰려가고 내일 저 코인이 뜬다 하면 또 그쪽으로 우르르 몰려가죠. 하지만 이런 투자는 대부분 실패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이미 소문이 돌았다는 것은 이미 물고기가 그 길목을 지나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한 발 늦게 도착하고 결국 물린 채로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바로 FOMO, 즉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감정적인 판단을 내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길목을 지키는 투자는 다릅니다. 우리는 시장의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대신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자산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를 유지하거나 상승시킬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산들의 길목에 미리 우리의 어항을 놓아두는 것입니다. 이 어항은 단순히 하나의 자산이 아닙니다. 성격이 다른 여러 자산들로 구성된 포트폴리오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숲속에 사냥을 나갔습니다. 토끼만 잡겠다고 토끼굴 앞에서 밤새 기다리는 대신 여러분은 여러 종류의 동물이 지나다닐 만한 길목마다 덫을 놓아둡니다. 어떤 덫에는 토끼가 걸리고 어떤 덫에는 꿩이 걸리겠죠. 그리고 어떤 덫은 한동안 텅 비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모든 덫을 일일이 지키고 서 있지 않아도 결국은 무언가 잡힌다는 겁니다. 우리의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채권, 금, 부동산, 심지어는 현금까지 성격이 다른 다양한 자산들에 우리의 어항을 놓아야 합니다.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 금이 오르거나 금리가 오를 때 채권이 매력적으로 변하는 것처럼 각 자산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화폐 가치 하락의 압력에 대응하고 또 다른 시장 상황에서 빛을 발합니다. 이렇게 여러 어항을 놓아두면 설령 한두 어항이 비어 있더라도 다른 어항에서 꾸준히 무언가를 건져 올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산 투자의 핵심이자 복리의 마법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복리요? 아, 이 복리의 마법은 정말이지 인류가 발견한 가장 위대한 발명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인슈타인도 복리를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불렀다고 하죠. 원금에 붙은 이자가 다시 원금이 되어 또 이자를 낳는 이 마법 같은 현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자산을 불려나갑니다. 마치 작은 눈덩이가 언덕을 굴러 내려가면서 점점 더 거대해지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 복리의 마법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시간입니다. 길목에 어항을 놓아두고 그 어항에 물고기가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인내심 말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묵묵히 우리의 어항을 지켜보는 것. 이것이 바로 시장을 쫓지 않고 길목을 지켜서 복리의 힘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어항을 어떻게 설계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어떤 자산들이 여러분의 어항에 가장 적합할까요? 그리고 이 어항을 놓아두는 동안 시장의 거친 파도 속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버텨낼 수 있을까요? 다음 챕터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길목에 좋은 어항을 놓아두고 복리의 마법을 기대한다고 해도 시장은 늘 잔잔한 호수처럼 평화롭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하고 예측 불가능한 파도가 덮쳐오기도 하죠. 바로 변동성입니다. 이 변동성은 많은 투자자들을 두렵게 만들고 결국 인내심을 잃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지식의 소용돌이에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우리의 친구로 삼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변동성을 친구로 삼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특히 금리 변동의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리는 경제의 혈액과 같습니다. 이 혈액의 흐름이 빨라지거나 느려지면, 즉 금리가 오르거나 내리면 자산시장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의 매력이 높아집니다. 기업들은 돈을 빌리기 어려워지고 대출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기업의 가치가 하락하고 이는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리면 기업들은 투자를 늘리고 주식시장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지죠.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있으면 시장의 뉴스와 소음에 휩쓸리지 않고 좀 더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날씨 예보를 이해하고 항해하는 선장처럼 말이죠. 하지만 원리를 안다고 해서 변동성 자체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한 요소들로 가득합니다. 그렇다면 이 거친 파도를 어떻게 견뎌낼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인내심과 현명한 포트폴리오 구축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어항 전략의 연장선상에서 우리의 포트폴리오에는 항상 현금이라는 어항을 포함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현금을 들고 있으면 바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식의 소용돌이에서는 현금을 총알이라고 부릅니다. 시장이 폭락하고 모두가 공포에 질려 패닉 셀을 할 때 현금을 가진 사람은 이 총알을 가지고 저평가된 우량 자산을 매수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리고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라는 워렌 버핏의 명언이 바로 이 현금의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만약 여러분의 모든 자산이 주식에 묶여 있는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악재로 주식시장이 폭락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금이 없다면 여러분은 그저 속수무책으로 떨어지는 자산을 바라보거나 심지어는 손해를 보고 팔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오히려 이 폭락장을 할인 판매 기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물론 이 모든 과정에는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롤러코스터처럼 변하는 시장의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고 내가 세운 원칙과 전략을 묵묵히 지켜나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옆집 김씨가 어떤 코인으로 대박을 쳤다는 소리를 듣거나 친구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멘탈이 필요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명확히 하고 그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원리를 이해하고 현명하게 분산 투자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변동성을 견뎌내는 것, 이것이 바로 화폐 가치 하락의 시대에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불려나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이 변동성의 파도를 견뎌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지갑 속 돈을 끊임없이 녹아내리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도둑, 화폐 가치 하락의 실체를 파헤쳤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유동성 팽창의 파도 속에서 우리의 구매력을 지키고 나아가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생존 전략을 함께 탐구했습니다. 첫째, 우리는 10년마다 유동성이 두 배로 팽창하는 시대에 현금을 고스란히 쥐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돈의 양이 늘어날수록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이는 곧 우리의 실질적인 구매력 감소로 이어진다는 냉혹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둘째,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을 쫓는 투기가 아닌 길목을 지키는 어항 전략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성격이 다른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복리의 마법을 우리 편으로 만들고 시간의 힘을 빌려 자산을 불려나가는 지혜로운 방법 말입니다. 마치 숲속에 여러 덫을 놓아두는 사냥꾼처럼 우리는 다양한 자산이라는 어항을 놓아야 합니다. 셋째, 시장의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친구 삼는 법을 익혔습니다. 금리 변동의 원리를 파악하고 포트폴리오에 현금이라는 총알을 항상 비축해두며 시장의 소음을 이겨내는 강철 같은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기억하세요. 투자는 더 이상 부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투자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보이지 않는 도둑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미래를 설계하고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한 근본적인 노력입니다. 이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V엔진이 여러분의 나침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원리를 이해하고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세운다면 여러분은 분명 이 거대한 파도를 넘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자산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단순한 정보 나열을 넘어 왜 이 지식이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거대한 화폐 가치 하락의 시대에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나갈 계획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V엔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에 더 지혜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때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지식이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